이처럼 한치 앞이 안 보이는 의료대란 위기 속에 지역 정치권도 한 목소리로 사태 해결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의사와 정부 양자 간 협상 테이블을 야권과 시민사회로 확장하자는 안이 제시됐습니다. 이하늬 기자입니다.
녹색정의당 대구시당이 의료 대란을 풀 3대 해법을 제안했습니다. 먼저 국민참여 공론화위원회를 꾸려 의사, 정부 외에 의료 소비자인 국민을 해결 주체로 참여시키라고 요구했습니다. 지역 공공의대, 공공병원 확충 등 지역 필수 의료 강화라는 근본적인 대책도 촉구했습니다. 또 의사들의 집단 진료 거부를 막으려면 유명무실해진 전공의 노조를 정상화해 파업에 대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의사협회와 정부가 더이상 이것에 대한 해결을 할 수 없는 상황에까지 치닫고 있지 않나라고 판단되어서 국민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국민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자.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도 정부의 밀어붙이기식 접근은 사태를 악화시킬 뿐이라며 정부, 여당과 야당, 의협 간 4자 협상 테이블을 제안했습니다.
이 시민들 목숨을 담보로 정부와 의료계가 충돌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서 저희들이 여당, 야당도 들어와서 빨리 중재를 하고.
지역 정치권은 앞으로 의료노조, 시민단체 등과도 연대해 대정부 압박 수위를 높일 예정입니다. 초유의 의료대란 위기 속에 지역에서도 사태 해결을 촉구하는 야권과 시민사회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하늬입니다.